이런 식으로 walking trail 잘 되어 있습니다. 리모델링이 싹 다 돼 있어요. 리모델링이 싹 다 돼 있는 집이고. 안녕하세요, 베가스준입니다. 오늘도 와이프랑 손님이랑 집 보러 왔고요. 오늘은 약간 수영장이 포함되어 있는 집을 좀 보고 있고요. 이 submarine 쪽, 구 submarine 쪽에 좀 가까운 지역, 그쪽 지역을 한번 첫 번째로 보러 온 집이 이 집입니다. 이분들은 좀 lot도 조금 있고, 뒷마당도 저 수영장이 있고 약간 좀 이렇게 되어 있는, 연식이 조금 있어도 그런 집들을 찾고 계시고, 이 집은 solar가 있네요. 뒤에 보니까 solar 있는 집이고 되어 있습니다. 좀 되게 오래된 스타일이네요. 앞에. 전반적으로 뒷마당은 일단 안에 들어가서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연식이 조금 보이는 집이에요. 오, 요런 데 지금 물 넘고 여기도 약간 구멍 생긴 게 약간 싱크홀. 이렇게 집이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조금 낡았네. 많이 낡았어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여기가 부엌, 저쪽에 den이 있고, 이렇게 해서 living room 있습니다. 부엌을 먼저 한번 살짝 볼까요? 네, 천장이 좀 낮고 이렇게 페인트 칠만 잔뜩 해놨네요. 리모델링 이런 건 없이 거의 페인트 칠이네요. 싱크대는 그래도 나중에 하신 것 같아요. 요거는 시트지 붙였나? 페인트인가 시트지 붙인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되게 오래된 그런 구조입니다. 바닥에는 타일 다 해놨고, 바베큐 그릴 상당히 오래된 바베큐랑 상당히 오래된 바베큐 그릴이랑 집이 전체적으로 많이 낡았어요. 수영장도 상당히 오래된 수영장입니다. 시스템도 와, water heater긴 한데 되게 오래된 시스템이에요. 네. 에어컨은 한번 바꾸신 것 같아요. 에어컨 한번 바꾸셨고, 집안에도 에어컨은 그래도 한번 바꿨네. 에어컨은 한번 바꿨어. 예, 천장도 와, 이게 진짜 이렇게 페인트 칠을 엄청 해놨네. DIY로 하신 것 같은데 되게 오래된 구조. 이건 얼마짜리 집이야? 와, 이거 진짜 옛날. 어? 63만? 몇 년도?
80.
89년 63만.
여기 천장 깎은
그러니까 <laughs> 완전
벽도 이거를 지금 모양을 내는 건가? <laughs> 모양을 낸 것 같아.
<clears throat> 클래식해.
원래
약간 저기 뭐 그런 Spanish 약간 그런 느낌 조금 갖고 있고,
Spanish. 국벽들이 확실히 작고.
천장도 낮고, 와, 에이씨. 예, 여기 약간, 예, 화장실이 있는데 문이 안 열리지. 문이 왜 안 열리지? 아, 양쪽에서 쓸 수 있구나. 와, 1층에 이렇게 화장실 되어 있고, 세탁실. 세탁기도 지금 따로따로 이렇게 건조기는 이쪽, 세탁기는 이쪽 따로따로. 필터에, 오, 여긴 지금, 오, 여기 옆에 이렇게. 아, 요거는 공간적으로는 좀 재밌다. 이쪽 거는 약간 창고로 쓰는 공간, 이쪽은 차 garage. 예, 지금 연수기가 아니라 지금 water conditioner. 예, water conditioner인 것 같은데 연수기는 없어요. 연수기 옆에다 같이 달면 좋겠는데. 히터도 엄청 오래됐고. 우와. 잠겼어, 잠겼어.
알아. 아까 사모님도 갇혀가지고.
<laughs> 아, 진짜. 깜짝 놀랐다. 순간 깜짝 놀랐어. 아, 다 보셨어요? 저 위에 한 번만 찍고 올게요. 와, 진짜 클래식함을 갖고 있는. 우와, 화장실이 정말 클래식합니다. <laughs> 우와, 우와, 옛날 이거 뭐냐? 이 컨셉, 아, 뭐 더러운 거네. 괜히 만졌다. 아, 씨. 네, 물때 같은 게 있고, 아, 발코니. 네, 안 나가볼게요. 구조는 방 5. 아, 나무 있고 이런 건 좋다. 아, 지금 연식이 있어서 그런지 확실히 이 집은 물론 선택도 안 하실 거지만 이 진짜 클래식한 느낌을 그대로 갖고 있어서 대박입니다. 이 옆에 보이시죠? 이런 거 디테일이 남다른 집이에요. 저 뒷마당 한번 잠가는지 한 번 더 체크를 하고, 네, 잠가놨네요. 오케이, 됐습니다. 오랜만에 되게 클래식한 집을 봤습니다. 네, 여기는 썸머린 웨스트 지역으로 넘어왔고요. 아까 첫 번째 본 집은 솔직히 너무 낡아가지고, 조금 찾으시던 가격대에서 조금 저렴한데 수영장도 있고 해가지고 봤던 거였는데 너무 낡아가지고 깜짝 놀랐고, 그리고 지금 썸머린 웨스트로 넘어왔고요. 여기 썸머린 웨스트에서 여기 다 집이에요. 여기는 전반적으로 이렇게 들어오는데 앞마당 porch가 길게 돼 있어서 이런 건 좀 좋네요. 여기 옆에 여기까지 다 이 집 땅입니다. 요만큼 땅이 좀 아쉽긴 하다. 여기만 쓰고, 여긴 거의 그냥 잡초만 무성합니다. 들어오면 이런 식으로 뒤에 되어 있고, 저는 2층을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을 먼저 한번 보면 이렇게 저쪽에 쫙 이런 식으로 이쪽에 작은 방. 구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구조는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쪽에 방 3개가, 네, 이렇게 작은 방까지 방 3개가 이렇게 있고, 화장실 있고, 저쪽에 안방. 네. 안방이랑 옆에 den 공간이, 방들이 위에 싹 다 모여있네요. 이렇게. 네, 부엌이, 화장실이 이런 식으로 기본 화장실입니다. 네. 까지 안 해도 나쁘지 않고, 2층에 patio. 여기는 뒤에가, 네, 이런 식으로, 네, walking trail이랑 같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저쪽에 street도 살짝 보이고, 방 구조도 좀 좋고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구조가 조금 괜찮다. 4개의 den가 이런 식이네요.
저기는 화장실, 방이 또 있네. 아, 여기도 약간, 와, 여기 약간 뭐랄까, 오피스 den이 두 개나 있네. 방장, 여기 garage. Garage는 뭐 딱 사이즈. 예. 연식이 되어 있고 공간도 되어 있고. 예.
방 4개로 나오는데? 위에 방 4개야?
위에 방이 안방 말고 저쪽에 작은 방 3개 있고 거기에 den이 가운데 하나 더 있어.
여기 방 4개에 den 하나로 나오는데?
그리고 이것도 약간 den 같고.
지금 방이 5개. 근데 여기가
그러니까 지금 방이 되게 많아. 이것도 closet이 없어.
closet이 없어서
부엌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 가격 좀 알려주세요.
77만.
77만? 77만의 사이즈는?
그래서 2600.
2600?
2650.
여기는 그럼 뭐 HOA 이런 거는 얼마 정도예요?
HOA가 submarine 170, 75불? Submarine.
뒷마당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공간이 나쁘지 않습니다. 수영장도 괜찮고, 지금 잡초가 되게 많은 거 말고는 나머지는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이쪽에 약간 이렇게 공간 따로 있는 거 저것도 좀 좋은 것 같고, 집에 약간 구조도 좀 잘 빼고 공간이 여기저기 많아가지고 공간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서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이 집은 좀 괜찮은데 에어컨도 하나는 바꿨고 저쪽 거는 옛날 그대로고. 이런 거 조금 낡은 거라서 옛날 거, 예. 이런 것만 아니면 여기는 딱 이 캐비넷이랑 부엌만 한번 손대면 될 것 같아요. 예, 부엌만 한번 손대면 옛날 집에서 팬트리 조금 작은 거 좀 아쉽고, 여기 부엌의 레이아웃을 이쪽을, 아, 이게 조금 애매하긴 하구나. 그죠? 저기다가 뭔가 놓으려면 옆으로 조금 이동하는 게 맞고, 그럴 거면 아일랜드를 더 뽑기는 조금 힘들고.
이 집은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앞에 집에 비해서 상태도 괜찮고 전반적으로 부엌만 한번 손대면 나머지는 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들어오면 1층에 세탁실이랑 방 하나 있고, 1층에 방 하나 있고, 화장실, 부엌이 리모델링이 잘 돼 있습니다. 리모델링이 싹 다 돼 있어요. 리모델링이 싹 다 돼 있는 집이고, 깔끔하게 appliance까지 다 바꾸신 지 얼마 안 된 것 같기도 하고, living room도 지금 사이즈 되게 좋고요. 뒷마당이 저 너머가 길가인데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수영장도 조그맣게 하나 있고, 이쪽에 이런 식으로 바베큐, 그 옆에도 tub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물 요렇게 해가지고 수도 하나 만들어서 사이드에 수도 하나 빼놓으셨어요. 이것도 좋고, 수영장 있는 라인도 하나요. 수영장 있는 라인도 좋습니다. 옆에까지 이런 식으로 수영장 위치도 되게 좋고, 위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면
Yes. Actually, it was overhang St.
위에도 오, pool table까지
And
잘 해놓으셨네요, 되게. 방, 작은 방 하나. 오, 리모델링을 싹 제대로 다 해놓으셨어요. 타일까지 다 제대로 해놓으시고, pool table에 뭐, 깨끗하게 완전 모델하우스처럼 이렇게 깨끗하게 또 해놓으셨네. 예, 안방으로 들어가시면, 안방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너머로 나가면 저기 옆에 로드랜치 골프장 view도 보이고요. 옆에 길가긴 한데 이 안에 다니는 찻길이라서 엄청 시끄럽진 않습니다. 여기 마지막 17, 18번 홀인 것 같아요. 네, 17, 18 마지막 홀이네요. 네, 들어와서 안쪽에 보면 이렇게 여기도 리모델링을 싹 다 해놓으셨어요. 안에까지. 예, 여기는 뭐, 예, 잘 해놓은 집입니다. 이렇게 three car garage. 와, three car garage로 되어 있습니다. 연수기도 다 되어 있고. Good. 그리고 라스베가스에서 집을 listing 하시는 분들 중에 베가스준 채널을 통해서 showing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저와 와이프가 같이 가서 구경하며 showing하는 걸 도와드리겠습니다. 개인분들이나 리얼터 분들 중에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콜라보 환영합니다. 언제든 연락 주세요.